안녕하세요. 오늘은 cable 자재실 앞에 와 있는데요. 어, cable 사용, cable 사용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자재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는지 간략하게 소개드리고자 cable 앞에 섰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어, 제가 AWG 저희 디씨 뭐 이십이 번, 뭐 십육 번도 있고요. 십육 번 숫자가 짧아질수록 작을수록 커진다. 그리고 숫자가 높을수록 굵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저희가 디씨선, 디씨선들, 디씨 조작선들 AWG 십팔 번 한 영 점 칠오 정도 스퀘어 정도 되는 요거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위에 보시면 접지, 저희가 뭐 접지도 스퀘어가 큰데 좀 접지는 항상 넉넉하게 좀 크게 사용을 해준다. 이렇게 생긴
색깔도 몰라서 색깔.
예.
옐로우 그래.
어, 자, 초록색과 노란색이 들어간 케이블은 대부분 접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어반 작업할 때도 접지를 항상 가장 일 순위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조작선을 블랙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좀 딱딱한 재질 유엘선이다. 유엘선 뭐 이 정도 있다고 알아보시면 되고, 이십이 번 유엘선, 십이 번 좀 두껍죠? 예, 십이 번, 십이 번, 그리고 십사 번 요거보다는 좀 더 가늘다. 십사 번, 십이 번 이렇게 보시면 되고, 블루선들, 블루선 십이 번도 똑같이 이렇게 두껍습니다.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케이블은 AWG, 케이아이브이 뭐 이 정도, 그리고 유엘선 뭐 이 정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보시면 쭉 와보시면 이렇게 가는 와이어 cable, 요 한 가닥짜리를 와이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메인 전원, 보통 십 스퀘어 같은 경우는 메인 전원에 많이 사용하는데 일 차 측, 예, 메인에서 받아서 사용을 하든가 메인 쪽으로 들어오든가 이렇게 일 차 측 십 스퀘어 블랙, 예, 육 스퀘어 블랙, 케이아이브이겠죠? 케이아이브이는 스퀘어 수가 지정돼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점 오 스퀘어, 일 점 오 스퀘어, 요런 일 점 오 square 같은 경우를 좀 많이 사용해요. 일 점 오 케이아이브이 일 점 오, 그리고 또 이 점 오 이 정도, 뭐 사 square까지 더 나아가서 이 정도를 많이 사용한다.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일 점 오가 좀 많죠. 이렇게 접지 종류도 좀 여러 가지 다양한데 육 square, 십 square, 뭐 십 square 케이아이브이, AWG 십팔 번 이렇게 있고, 요, 요 squares, AWG squares를 보는 이 번호는 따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예, 레드선들이 있죠. 요거는 저희는 어떨 때 많이 사용하냐, 어, A, 어, 에이씨 라인, 예, 교류 라인, 이 조작, 조작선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노란선을 쓰는, 노란색을 쓰는 데도 있고, 파란색. 에이씨와 디씨를 나눌 때 색깔을 웬만하면 분리시켜 준다. 그리고 보시면 뭐 이렇게 흰색 케이블도 있겠고요. 흰색, 노란색, 그리고 이렇게 등색, 주황색 보이시나요? 등색. 요런 거는 상시 전원이라고 해서 저희가 메인 측에서, 예, 메인 측에서 이제 항상 우리가 전원을, 예, 빨간색하고 레드하고 이렇게 색깔이 좀 틀립니다.
빨간색하고 틀려.
저희는 요 케이블이 있으면 항상 조심해서 만져요. 요거는 항상 전원이 이십사 시간, 어, 우리가 조작하지 않아도 항상 불이 들어와 있다. 전원이 라인, 한 라인이 들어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이것도 등색, 등색 십사 번 뭐 이런 식으로, 이것도 등색, 뭐 등색인데 색깔이 조금씩은 틀릴 수 있습니다. 회사마다, 업체마다 조금씩 틀리고, 등색 십육 번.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통신 라인에는 이런 식으로 DeviceNet을 사용하는 데가 있고요. DeviceNet 굉장히 많죠. DeviceNet. 그리고 보시면 뒤쪽으로 잠시만요.
저쪽 편에 있잖아, 씨씨.
화, 화면 천천히 눌러주세요. 화면 천천히. 네.
그 옆에도 있네, device.
자, 이렇게 씨씨링크를 사용하는 통신도 있습니다. 요런, 요런 색깔은 씨씨링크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DeviceNet 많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온도 보상선, 예, 좀 열을 내는 제품에 많이 사용되는 온도 보상선인데, 이거는 만져보시면 약간 느낌이 어, 조금 조금 그렇고요. 요거는, 요것도 온도 보상선 중에 하나. 스퀘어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이 두 가닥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는 두 가닥.
네, 온도 보상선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예, 스퀘어는 용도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랑 요놈이 좀 많이 사용된다. 예, 요 이렇게 한 롤, 이렇게 롤, 롤이 있고요. 온도 보상선, 그리고 얘네들도 이것도, 예, 요것도 내전 연설, 불소수지 내전, 예, 내열 전선, 예, 열에 좀 강한 케이블들, 요런 종류도 있다. 그래서 어, 사용에 맞게, 필요한 거에 맞게 이렇게 이렇게 좀 빛 보이시나요? 좀 광이 조금 틀리거든요. 또 그리고 좀, 좀 질기게 생겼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좀 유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저희는 이렇게 지금 사 씨, 이거 보시면 초록색, 검정색, 어, 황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요 사 씨 메인 전원 연결에 사용, 주로 사용됐던 케이블인데, 이렇게 어, 뭐, 뭐 육에 육 스퀘어에 사 씨 네 가닥이다. 예, 이렇게 해서 좀 분류를 나누는 편이고, 뭐 일 점 오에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육 점 오에 십 씨, 육 점 오에 뭐 십 씨 이런 식으로 몰렉스 보셨죠? 이런 식으로 십 씨, 영칠오에 사 씨 이런 식으로 이런 멀티 cable, <clears throat> 멀티 케이블들은 이제 로컬, 뭐 동력 라인이나 뭐 센서 라인이나 뭐 이런 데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케이블들이고요. 요것도 이제 종류가 많으니까 케이블들은 이제 뭐 추후에 더 필요하신 만큼 자료를 찾아보시든가 요런, 요런 느낌의 종류로 웬만큼은 작업을 할 수 있고, 음, 이해할 수 있다 라고 보여드리면 되겠고요. 뭐 케이블 종류는 좀 다양하지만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닥 있는 것도 있겠고요. 또 더 나아가선 일반형이지만, 네, 일반형이지만 지금은 이렇게 일반형과 보통 저희는 무빙, 가동 구간, 가동 구간 라인으로 나눠져 있어서 케이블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가격 차이는 이게 한 사, 한 십만 원이다 치면 무빙은 어, 가동형은 한 백만 원 정도 하는 것도 있고, 뭐 조금 저렴한 것도 있겠지만 굉장히 비싸다. 그래서 케이블 일 미터당 한 만 원씩 하는 케이블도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아시고 케이블을 좀 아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나오시면 무빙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뭐 십이 지 이런 자동차 라인에서는 그런 것도 많이 사용을 하고, 이 큰 원통에 이렇게 굴러다닐 수 있는, 이렇게 굴러다닐 수 있는 원통에 말려 있는 케이블들도 있고, 그리고 좀 저희는 백 미터, 이백 미터 단위로 사지만 천 미터, 일 킬로미터, 뭐 이 킬로미터 단위로 나오는 케이블들도 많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와이어 케이블이 이렇게 예, 좀 뭐 많아져? 이만한 와이어 cable도 존재합니다. 연선으로 여러 가닥으로 나뉘어져 있는 연선 와이어 cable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됐고, 요런, 요런 색깔도 있다. 블랙만 있는 게 아니다. 와이어 cable은, 멀티 cable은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가동, 가동형, 이게 cable 베어나 자꾸 움직이는, 움직이는 구간에 많이 사용이 되는 가동형, 가동형, 그리고 뭐 사 씨, 가동형 사 씨, 뭐 십팔 번 사 씨 전부 다 가동형입니다. 이쪽은, 이쪽 라인은 좀 비, 여기 있는 게 일단 가동형과 일반형은 가격 차이에서 일단 많이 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더 가동형을 만-, 만지시거나 재단을 하실 때, 자르실 때 조금 더 아껴 쓰면 좋다. 좀 타이트하게, 예, 좀 아껴 쓰는 모습이 좀 올바른 자세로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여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일 점 오, 이 점 오, 사 씨들 여기 보시면 일 점 오와 이 점 오, 사, 사 씨 요 케이블들, 예, 요런 거 많이 사용합니다. 예, 가정에서 또 요런, 요 정도 굵기나 요거보다 얇은 굵기, 예, 그 정도를 많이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 예, 보통 이렇게 삼백 미터, 이십사 번에 십, 삼백 미터, 예, 이런 식으로 말려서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예, cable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저희가 좀 또 기본 자재 외쪽으로 이 로컬 쪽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음, 어, 기본적인 자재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많이 사용하는 자재 중에 하나, 이 피지 커넥터. 여기 보시면 십삼 점 오, 여기 사이즈가 보입니다. 십삼 점 오, 십일, 뭐 십일, 십육, 이십일, 이십일, 뭐 십삼 점 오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 이런 건 핀 박스나 이런 파인 박스에 이런 식으로 좀 달아서 좀 케이블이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게 좀 깔끔한 용도로 사용이 된다. 로컬 쪽에서 많이 사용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데 이렇게 모터에 보면 이런 거 하나씩 달려 있거든요. 그런데도 좀 맞는, 맞는 거를 이렇게 껴서 좀 맞는 것도 좀 이렇게 껴서 이쁘게 사용한다.
요거 이렇게 보이는 것은 저희가 flexible에 이렇게 연결해서 동관 파이프 이렇게 다 돌돌돌 넣어서 홀을 뚫고, 네, 홀을 뚫고 홀을 뚫어서 이렇게 박은 후에, 네, 박은 후에 이렇게 관을 연결해서 씨피에스관 있죠? 이렇게 연결해서 그래서 돌돌돌돌 움직이지 않게 깔끔하게 할 수 있는 flexible, flexible 커넥터. 이것도 사이즈에 따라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요 안에 들어가는 요거는 flexible 커넥터 제품명 중에 insert라고 하는 놈입니다. 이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음, 깔끔하게 사용한다. 네. 인터넷에는 지더블유라고 치면 커넥터 이름이 나오실 거예요. 필요하신 분은 검색하셔서 찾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그쵸, flexible 커넥터 중에 이렇게 팔꿈치처럼 생겼다고 해서 엘보 커넥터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자주 사용하는 이 씨피에스 관, 씨피에스가 이렇게 flexible처럼 생겼는데 flexible이랑 약간 재질은 틀리고 그, 그에 따른 거기에 껴서 사용할 수 있는 똑같이 맥락은 똑같습니다. 그냥 파이프만 딱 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씨피에스관 커넥터 또 있고요. 이것도 이제 스퀘어스가 나옵니다. 이십팔. 이렇게 작은, 작은 씨피에스관 커넥터도 있고요. 요거보다 더 작은 놈도 있고 더 큰 놈도 있습니다. 저쪽 보시면 insert, 저기 보시면 자, insert가 보이고요. insert 이렇게 생긴 놈들 이건 따로 판다. 지금 말씀드렸던 커넥터인데 좀 큰 커넥터. 네, 크죠? 네, 엠에스. 그리고 또 피지 커넥터 중에서도 이렇게 큰 놈들도 있다. 네, 피지 커넥터 큰 놈들. 그쵸? 또 이렇게 엘보, 엘보형도 있다. 팔꿈치 같이 생긴 놈들도 지피에스관도 이렇게 존재한다. 용도에 맞춰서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사용한다. 이렇게 잡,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나 이렇게 잡아서 원하는 위치에 사용한다. 이렇게 끼든. 네. 이 정도로 케이블과 케이블에 관련된 자재편, 그리고 여기 보면 보시면 flexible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네, 네, 이것으로 음, 케이블과 이것으로 케이블과 케이블에 들어가는 그에 들어가는 자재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따라와 주시느라 감사합니다.